국내는 물론 해외에서 흥행한 우리나라 영화와 드라마의 대부분은 웹툰이 그 원작인 경우가 많은데요. 그만큼 이제 우리나라 웹툰 시장은 해외에서도 주목받는 K-콘텐츠로 자리 잡았습니다. 다양한 웹툰 분야의 기업과 작가들이 모인 전시회에 이지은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웹툰 속 캐릭터 코스프레를 한 사람들이 전시장에 마련된 다양한 이벤트와 굿즈들을 구경합니다. 특히 웹툰 팬들을 위해 마련된 공간은 관람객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합니다.
데뷔 못하면 죽는 병에 저는 박문대를 했고요.
저는 선아현 했습니다.
웹툰에 나온 거를 네 컷으로 해주셔서 저희 가서 찍었는데 너무 옆에 문대가 있는 것 같아서 너무 좋았어요.
최근 일산 킨텍스에서 열린 경기국제웹툰페어. 올해로 4회째 열리고 있는 전시회에는 웹툰 작가와 기업 130여 곳 등이 참여했습니다. 웹툰 작가의 꿈이 결코 어렵지 않다는 것을 알리기 위해 9명의 작가들이 함께 부스를 기획했습니다. 미술을 전공하지 않은 SNS 웹툰 작가들은 관심과 열정만 있다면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인스타툰은 보통 일반 웹툰보다는 조금 더 가볍고 좀 공감 가능한 일상 기반의 이야기들이 많아요. 그래서 다양한 장르들이 있고 쉽게 시작할 수도 있고 공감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누구나 작가가 될 수 있고.
MZ세대를 중심으로 수요가 늘고 있는 오디오 콘텐츠를 포함해 맞춤형 솔루션을 제공하는 스타트업도 참여했습니다.
저희 회사가 가지고 있는 IP 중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아시는 꽃보다 남자, 악역의 엔딩은 죽음뿐, 요즘에 오디오 시장이 활성화되면서 그거에 연계돼서 영상과 오디오가 융복합화된 컨텐츠를 소비하는 계층이 굉장히 많아졌습니다. 그 계층을 위한 문화 컨텐츠를 제공하는 신사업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밖에도 전시회에는 관람객 참여형 이벤트와 설명회, 공모전, 굿즈앤마켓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습니다.
저희는 그 루마니아에서 왔는데 이런 웹툰이나 그 컨벤션 처음이니까 너무 좋아요. 애니메이션 너무 좋아가지고 좋았어요. <laughs> 판매할 때 같이 이런 인터랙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좋아요. <laughs> 네.
한편 이번 웹툰 페어에서는 국내 웹툰과 애니메이션 등의 해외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 콘텐츠 국내 기업과 국내외 바이어 등이 참여한 1대1 비즈니스 상담회도 열렸습니다. 채널i 산업뉴스 이지은입니다.